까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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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까치, 까치. <laughs> 이거 방금 뭐야, 까치침이야? 어?
김리연이 쫓아온다.
여기 말랑말랑하네.
말랑말랑해? 어때, 리연이? 느낌 좋아?
여기, 여기, 여기 말랑말랑하네.
할 수 있어? 오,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말고. 응, 천천히. 시. 뭐 재밌어? 재밌어요? 걸어갈 수 있어? 리은이 더 걸어갈 수 있어? 이제 내려 신발 신을까? 아니야? 저 아래 뭐 수영장 있네. 리은이 좋아?
아, 이제.
안녕하세요.
어떻게 잘 걸어요? 조만한데.
얘 인사.
<laughs>
얘는 이쪽으로 좀 와.
영차, 영차. 엄마 안아줘?
이리 와라. 아빠.
아, 아빠가 발 깨끗이 씻어주고 있어요. 아이, 좋겠네.
이 발 물들었다.
얘 뭐 먹어요? 가래떡 먹어요?
네.
아유. 아. 아, 어. 엄마 줄 거야? 저. 나무야. 이 나무 사랑해 하는 거야? 리니 엄마 안녕 해줘. 안녕. 흔들, 흔들. 아빠 리니 보세요. 흔들, 흔들. 오. 아, 재밌다. 이거 재밌는 거네.
이 다람쥐랑 사진, 다람쥐 한번 타볼까? 다람쥐 안아줘. 다람쥐 사랑해요 해줘. 엄마 보고. 엄마.
타고 어디 가요? 리니 운전하는 거야? 영차.
옳지.
아래 봐야지, 아래.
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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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바지, 옷 바지 속에 넣었나? 어, 나왔네? 나왔네? 여기 나왔네? 어, <laughs> 김희연 여기 나왔네? 안 무서웠어? 와, 리니 시... 성공!
얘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아빠한테. 옳지. 응? 옳지, 옳지. <laughs>
리원이 엄마 봐봐. 눈 크게 뜨기. 리원이 눈 크게 뜨기.
어, 엄마가 놀리는 거 아빠한테 이르는 거야? 어.
리원이 엄마 보고. 이, 이. 다람쥐야.
다람쥐야. 안녕.
이제 안녕해줬어?
네, 다람쥐 후 불어줘.
응.
어, 아빠가 날려줄게.